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밤도 결국 아침을 맞이한다. 빅터 프랭클, 아우슈비츠 수용소. 그곳에서 빅터 프랭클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부모님, 아내, 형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 한겨울 맨발로 눈 위를 걸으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게 남은 게 뭐지? 죽음의 수용소에서도 나치는 빼앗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선택의 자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에게는 태도를 선택할 자유가 있다. 그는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살아남으면 세상에 희망을 전하자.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그는 다른 수감자들을 위로했습니다. 마지막 빵 조각을 나누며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1945년 그는 기적처럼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전했습니다. 고통이 인생의 의미를 빼앗을 수는 없다. 오히려 고통은 인생을 더 깊게 만든다. 지금 당신이 겪는 아픔, 그것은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더 강하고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선택한 사람은 결국 빛을 만나게 됩니다. 당신의 아침도 반드시 옵니다. 조금만 더 견뎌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밤도 결국 아침을 맞이한다.